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에서는 이십만 삼성전자 조정은 끝나가고 매수 타점은 이라는 제목으로 삼성전자 차트를 분석하겠습니다. 오늘 날짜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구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저희 채널이 설립된 지 사 주 되는 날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 금요일에 코스피 분석 동영상을 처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주식공학자 채널의 비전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저희 주식공학자 채널은 대세 상승 채널입니다. 그만큼 리스크가 큰 채널이죠. 만약에 얼마 안 있어 대세 상승 아니면 곧 망할 회사입니다. 어, 리스크를 큰 채널을 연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저는 뭐 죄송스럽지만 유튜브의 채널 성장은 옵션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금 코스피가 대세 상승하고 있다 간주하고 직접 투자를 하고 있으며 옵션으로 이제 채널까지 성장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이제 채널을 설립했습니다. 유튜브의 타 채널들, 뭐 하락 채널은 이제 리스크가 영이죠. 영인 광고방. 무조건 이제 하락한다고 하기만 하면 어차피 그 채널을 청취하는 시청자분들은 투자를 안 하고 손실은 제로니까 리스크가 영입니다. 하지만 당연히 수익도 제로겠죠. 하락 채널은 리스크 영, 수익 제로. 단타 채널은 그래도 작은 리스크를 가지고 있는 리딩방들입니다. 왜냐하면 자꾸, 자꾸 틀리면 이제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보면 단타 채널 중에 아주 큰 채널도 있습니다. 잘 맞춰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희 채널은 대세 상승 채널이다. 저희 채널의 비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채널 설립 목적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제 직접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 투자의 기반인 기술적 분석에 객관적 시각을 좀 유지하려고 합니다. 제가 사 주 동안 영상을 만들어 보니까 이 영상을 만들면서 상당히 그 객관적인 시각을 유지할 수 있더라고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수적으로 유튜브 채널의 이제 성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대세상승장이 영원하진 않거든요. 저도 이제 대세상승장 끝나면 그래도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뭔가 수익을 창출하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분석의 대상은 당연히 코스피고요. 저는 코스피가 대세 상승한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근데 뭐 코스피 분석하면 어디다 쓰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엄연히 코덱스 이백이라는 이제 이티에프가 있고요. 이거는 한 배짜리고, 코덱스 레버리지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두 배짜리라 위험이 큰데 어차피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코덱스 이백에 두 배의 돈을 넣으면 코덱스 레버리지가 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본의 아니게 제가 이제 코스피만 하다 보니까 구독자가 전혀 안 모여가지고 삼성전자 등 열한 개 종목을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제 사실 이제 종목은 더 이상 벌리지 않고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열한 개 이상은. 왜냐하면 제가 하루에 영상을 세 개 찍는 게 안 돼요. 그래서 지수 하나, 종목 하나 하고 이제 주말에 또 하면 되니까. 그래서 구독자 유인용이지만 끝까지 한번 이거는 이제 기술적 포인트가 나올 때, 그리고 특히 이제 구독자가 많은 종목은 일주일에 한 번씩 꼬박꼬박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를 해드려야 되겠죠. 그래서 구독자 수와 코스피 지수 중요한 포인트 점에서 어, 코덱스 업종, 코덱스의 업종이 있습니다. 뭐 테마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과 그 다음에 코스피 종목이 있습니다. 오십, 백, 이백이 있는데 제가 코스피 전체 종목을 할 수는 없고, 그래서 그것들을 날을 잡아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뭐 제가 종목 리딩방은 아니니까 분석을 하면 그걸 기반으로 이제 아, 이번 장의 주도주는 뭐구나 이렇게 사실 눈치를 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또 기술적 포인트 중요한 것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혜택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삼성전자는 육십월선 찍으면 세네 배 오릅니다. 그것은 삼성전자가 메모리 반도체를 주력 업종으로 하는 그런 대표적 사이클링 업종에 속하기 때문입니다. 메모리 반도체는 호황과 불황을 반복하고 주기적으로 막대한 시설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이클릭 성장주 삼성전자 육십월선 찍고 꾸준히 성장해 왔습니다. 이천 년, 이천팔 년, 이천십오 년에도 육십월선 찍고 세네 배 상승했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오만 원 선에서 육십월선 찍었는데 네 배 정도 상승한 이십만 원을 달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때 코스피 오천도 가능하리라 봅니다.
삼성전자 주가 분석은 일목균형표로 주가 파동의 현재 위치를 파악하고 캔들 차트로 주가 추세와 추세의 지속 전환 여부를 진단합니다. 그리고 펀더멘탈과 수급을 살펴보고 종합적으로 주가 전망과 매매 타점을 제시하겠습니다. 주식공학자는 중기투자 채널입니다. 음, 주식투자의 목적은 누구나 할 것 없이 단 하나, 저가 매수 후 고가 매도입니다. 그게 투자이든 매매이든 초단타든 모두 한 가지입니다. 주식 투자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단기 매매, 중기 투자, 장기 투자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단기 매매는 대략 이 주 정도 일봉 차트의 추세를 추종하면서 투자를 합니다. 중기 투자는 반년에서 삼 년 주봉 차트의 추세를 추종해서 매매를 합니다. 장기 투자는 단기 매매와 중기 투자와는 완전히 결이 다릅니다. 장기 투자는 두 가지 관점으로 볼 수 있는데 가치 투자와 성장주 투자입니다. 가치 투자는 현재 기업의 가치에 비해 가격이 심하게 저평가돼 있을 때 사서 가치가 회복되면 파는 겁니다. 그때 이제 살만한 기회는 폭락장에서 사면 되겠죠. 성장주 투자는 기업의 성장성에 베팅을 하는 겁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기업이죠. 저희 주식공학자 채널은 중기투자, 즉 주봉 차트의 추세를 추종해서 반년 내지 삼 년 정도 어, 투자하는 채널입니다. 그래서 어, 주식 투자자 여러분, 어, 이런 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 마지막으로 매매 기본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거는 뭐 장기 투자든 중기 투자든 단기 매매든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분산 투자를 해야 됩니다. 다섯 종목 정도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손절매를 지켜야 됩니다. 삼에서 칠 퍼센트 손절, 손실이 났을 때 손절을 해야 됩니다. 분할 매매가 기본입니다. 오분할을 추천합니다. 피라미딩, 즉 올라갈 때 분할 매도, 매수하는 겁니다. 분할 익절, 또 이익이 났을 때 조금씩 매도하는 겁니다. 그러나 물타기, 이건 안 됩니다. 일목균형표 월봉 차트입니다. 삼성전자. 어, 일목균형표에서는 다섯 가지 이제 지표가 있죠. 주가가 있고, 그 다음에 까만색 전환선 구월 중간가, 그 다음에 빨간색 기준선 이십육 월 중간가, 그리고 구름대 오십이 개월 이제 중간값인데 이제 이십육 개월 앞으로 당겨온 거고, 그 다음에 후행스패 현재의 주가를 이십육 개월 뒤로 밀어놓은 겁니다. 어, 월봉에서는 주가하고 전환선의 관계를 따져서 주가가 상승세에 있는지 하락세에 있는지 판단합니다. 지금은 주가가 전환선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전환선이 또 상승하고 있습니다. 물론 기준선이 그 아래에 있는데 아무튼 주가와 전환선의 관계를 보면 상승세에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일목균형표 주봉입니다. 주봉에서는 지금 현재 주가가 전환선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기준선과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지만 살짝 기준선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구름대가 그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기에, 어, 상승세에서 지금 전환선과 기준선이 이제 엎치락뒤치락하는 조정세에 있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일목균형표 일봉입니다. 일봉에서는 현재 주가, 그 다음에 전환선, 기준선, 구름대가 정배열로 되어 있습니다. 상승세에 되어 있지만, 어, 전환선과 주가가 지금 몇 번, 어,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어서 조정 중으로 판단됩니다. 월봉 캔들 차트입니다. 어, 지난 십일월 달에 이제 캔들이 장대 양봉이 나왔죠. 십일월 달에 캔들이 나왔는데 그게 이제 지난 사 개월의 조정의 음봉을 지우는 큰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승의 의지가 강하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또 하락 추세선을 이미 돌파해서 상승 중에 있는 것으로 판단되고, 하락 추세선은 고점을 연결한 거죠. 그리고 새 상승 추세선이 이제 만들어진 걸로 생각됩니다. 여기서 지지받을 걸로 생각되고요. 저점 연결한 거. 월봉 차트는 상승세다. 주봉 차트를 보면 현재 주봉에서는 이제 이십 주선 위에 있을 때 상승세고 이십 주선 아래에 있으면 하락세입니다. 근데 현재 지금 이십 주선 위에 있다가 살짝 내려왔다가 다시 이십 주선 위에 위로 돌파해 놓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봉과 오 주선, 이십 주선이 이제 정배열되어 있는데, 어, 지금 이십 주선에, 이십 주봉의 그 고점을 연결해 보면 하락 추세선 비슷한 게 그려지는데, 여기에 이제 돌파를 했다가 밀렸다가 하는, 어, 자리에 있고, 사실상 이십 주선의 확인 내지는 십 주선의 확인이 필요한 자리인 걸로 판단됩니다. 일단, 어, 상승으로 전환을 꾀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는 육십일 선 위에 있으면 상승이고 육십일 선 아래에 있으면 하락입니다. 지금 육십일 선 아래에 잠깐 있다가 육십일 선 돌파해서 상승세로 전환시켜 놨고, 그 다음에 일봉상 고점을 연결한 하락 추세선 이미 돌파해 놨습니다. 지지선도, 지지선은 여기 있고요. 어, 그리고 현재 이십일 선 지지 여부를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이십일 선 지지가 완료되면 상승세로 이제 전환, 완벽한 상승 과정이 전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표를 보기에 일봉을 가져와 봤습니다. 일봉에서 보면 지금 볼린저 밴드가 축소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그건 이제 조정, 조정 중에 이제 변동성이 완화되고, 변동성이 줄어들고 있는 거죠. 그러면 다시 이게 이제, 어, 볼린저 밴드가 확장되면서 변동성이 커질 겁니다. 그때 이제 상승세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그 주가의 변동 속도, 그 다음에 상대 강도, 그 다음에 이격 등은 이제 피크를 치고 이제 조정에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엘알에스나 알에스아이, 그 다음에 엠에이씨디 oscillator가 조정을 마무리된 양상으로 지금, 어, 상승 쪽으로 턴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봉상 stochastic을 보면, 어, 일봉상 고점에서 이미 이제 stochastic all dead cross가 나고 엠에이씨디 oscillator가 음전환하면서 조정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어, 지금은 현재 이제 거의 조정이 마무리되는 느낌이고, 어, 단기 stochastic 저점도 상승하고 있고, 그 다음에 단기, 중기 stochastic 모두 골든 크로스가 나고 있습니다. 이십은 다시 턴해서 재과열권으로, 과열권으로 재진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어, 상승 모멘텀을 유지하고 있으며 상승으로의 전환이 기대됩니다. 삼성전자 실적은, 음, 사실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이제 십조 원대에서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육천억대까지 떨어졌죠. 그래서 육천억에서 지금 유월 달에 조금 늘어났고, 지금 구월 달에 이조 사천억. 삼성전자 실적이 지금 급격히 좋아지고 있는데 십이월 달에도 좋아진다면 이제 상승세가 본격적으로 가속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매매 주체를 보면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 외국인이 이제 올린 다음에 잠깐 조정세에서 이제 매수가 주춤했죠. 그런 다음에 이제 기관이 좀 더 빨리 매수하기 시작했고, 외국인이 같이 매수하면서 지금 외국인 기관 매수하고 개인이 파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주 수급은 좋은 편이죠. 삼성전자 분석을 종합하겠습니다. 일목균형표상으로 월주일 상승세고 다만 주 일에서 이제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캔들 차트는 십일월 달에 상승장악 월봉이 나타나서, 어, 앞으로 기대가 되고, 그 다음에 오월 이십 주 육십 일 선이 모두 돌파가 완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표를 보면 볼린저 밴드, 엘알에스, 알에스아이, 이격 등의 이제 조정이 마무리되어 가는 단계고, stochastic 상승 모멘텀은 유지되고 있습니다. 실적은 지금 상승 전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수급은 개인 매도, 외국인 기관 매수 이런 양상인데, 어, 지금 조정 양상에서 이제 거의 마무리되어가는 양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영업이익이 이제 지속적으로 개선되느냐, 이게 이제 키포인트가 되겠죠. 삼성전자 전망은 이제 상승 중이고 보유 전략입니다. 일봉의 매매 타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신규 투자자에 해당하는 거죠. 보유자는 보유하는 거고, 어, 신규 투자자 입장에서는 일봉상 전, 전, 전고점이죠. 여기 칠만 삼천 원 이 선을 여기 또 하필이면 이쪽에도 걸려 있으니까 이거를 돌파했을 때 매수하는 게 이제 확실하겠습니다. 뭐 여기 이제 상승 추세대를 그려보면 여기 이백일선이랑 맞닿아 있는데, 이게 보면 지금 뭐 가격으로는 육만 구천 원 정도인데 손절매 라인이 되겠습니다. 이 선을 이탈하면 아예 뭐 추세대라기보단 이백일선을 보고 매도하는 게 낫겠네요. 손절선은. 주봉 매매 타점은 신규 투자자 및 보유자, 아니 뭐 과다 보유자는 해당이 안 되고, 어, 아직 과다 보유자가 아닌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여기서 보면 이제 저는 이십 주선 확인을 생각했었는데 이십 주선을 확인할 수도 있고 아니면 십 주선에서 확인될 수도 있으니까 아무튼 이게 그냥은 올라가지 않는다. 어쨌든 십 주선이나 이십 주선은 이렇게 끌어올려야 되고 거의 만나는 지점까지 가야 되니까 이십 주선이나 십 주선 지지를 확인하고 여기서 이제 중기적 투자의 매매의 그 매수의 그 승부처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손절선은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백 주선 이탈하면 손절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하루 되세요.
본 동영상은 투자 권유 동영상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으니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고 본 동영상은 참고만 하십시오.